함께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라는 그 사실이 우리의 삶에 다른 그 어떤 것보다도 큰 은혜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한국은 지금 추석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닷새간에, 어떤 분들은 열흘간에 하나님 연휴들을 보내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주님, 정말 대한민국에 또 미국에 하나님 여러 가지 흉흉한 이야기가 들리는 때에 하나님께서 은혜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정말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정말 소원하시는 하나님 그 놀라운 은혜들이 이 안에서 펼쳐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옵소서. 우리 식구들에게 하나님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주님께서 눈여겨 바라보시고 하나님의 그것을 허락하시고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하나님 우리 안에서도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로마서 말씀 함께 읽습니다. 14장 1절부터 12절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14장 1절부터 12절의 말씀. 우리 같은 목소리를 함께 읽습니다. 시작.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음이라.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누구냐? 그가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자기 주인에게 있음에 그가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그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라. 어떤 사람은 이 날을 저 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날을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함이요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기록되었으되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살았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하였느니라. 이러므로 우리 각 사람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음식에 관한 이야기를 먼저 해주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보면 먹는 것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지요. 그렇죠? 음식뿐만이 아니라 날에 관한 이야기도 하고 있습니다. 이건 이제 어떤 상황인가 하면 예수님을 믿었던 사람들이 당시에 이제 고기를 먹는 일에 대해서 이슈를 던지기 시작을 했던 겁니다. 더 잘 믿기 위해서 이야기를 했겠죠. 어쩌면 이제 그때 당시에 고기 같은 것들이야 다 신전에서 제사를 드리고 난 다음에 나왔던 것들이기 때문에 예수를 더 잘 믿겠다라는 이야기로 고기를 먹지 않아야 되는 게 아니냐, 고기를 먹으면 다른 신을 섬기는 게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하기 시작을 했었습니다. 더 잘 믿으려고 했던 이야기. 근데 더 잘 믿으려고 이야기를 하고 더 잘 믿으려고 자기의 이야기를 가지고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것이 얼마나 의미가 없는 일인가라는 것을 오늘의 말씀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날에 관한 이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5절을 보면 어떤 사람은 이 날을 저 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긴다. 요즘도 똑같은 이야기를 하거든요. 하나님을 만나고 주님을 예배하는 주일은 정말 다른 날보다 더 소중한 날입니다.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주일날만 소중하냐, 평일날은 다 소중하지 않느냐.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날들을 다 주님의 날처럼 보내야 되는 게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때의 이야기와 지금의 이야기가 거의 비슷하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때는 이제 주일이라기보다는 안식일을 이야기했던 경우도 있었을 거지만 말입니다. 하지만 오늘의 말씀에서는 뭐라 그러나 하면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별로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서 죽고, 죽어도 주를 위해서 죽고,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사는데 날이 뭐가 중요하고 먹는 게 뭐가 중요하냐. 그것을 위해서 네가 하나님을 좀, 예수님을 좀 더 잘 믿게 보이는 것이 뭐가 그리 중요하냐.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을 잘 믿기 위해서 너희 주변에 있는 형제자매들을 판단하고 비판하는 일이 훨씬 더 하나님 앞에서 좋지 않은 일이다 라는 이야기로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는 거지요. 로마 교회는 이런 긴장 가운데 있었습니다. 네가 옳다, 내가 옳다, 내 생각이 좋다, 너 생각이 좋다라는 긴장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서로 비판하고 정죄하고 있었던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믿음이 강한 사람, 믿음이 약한 자들은 믿음이 강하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무시한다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믿음이 강한 사람들은 믿음이 약한 사람들이 옛것에 사로잡혀 있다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아직도 안식일 이야기를 하고 있냐, 뭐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아직 고기는 누가 먹어도 상관이 없는 건데 아직도 고기 먹는 거에 사로잡혀서 저러고 있냐.
믿음이 강한 사람들은 약한 자들을 보면서 그렇게 이야기를 했을 거고, 믿음이 약한 사람들은 믿음이 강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명령을 무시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도 했었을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바울은 그들에게, 이렇게 갈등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바울은 이렇게 명령합니다. 1절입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받되라는 말이 명령어입니다. 받는다라는 말은 환영한다라는 말이에요. 환영한다는 말은 하나의 공동체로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수용하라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명령이 누구에게 주어졌나 하면 너희에게 주어졌는데, 너희라는 사람들은 믿음이 강한 사람들을 이야기를 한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믿음이 강한 사람이 믿음이 약한 사람을, 더 성숙한 사람이 좀 덜 성숙한 사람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바울이 한쪽 편에서 다른 편에 대해서만 말씀하고 있는 건가 생각할 수 있는데, 이어지는 본문을 보면 그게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실은 모두가 그 대상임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어요. 3절의 말씀입니다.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먹는 자, 강한 자는 약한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 약한 자는 강한 자를 비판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믿음이 강한 사람이 다수였기에 그들에게 무게를 좀 두고 있지만 바울은 지금 모두 양쪽 모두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예외 없이 모두가 따라야 하는 명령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받아야 한다는 겁니다. 서로가 함께 환영해야 한다는 겁니다. 교회는 서로에 대해서 사랑으로 용납하고 한 가족으로서 서로를 인정하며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형제에 대한 비판과 업신여김은 허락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존 스토트라는 목사님은 이 로마서 말씀을, 존 스토트 목사님은 로마서의 그걸로 이 주석으로 유명하신 분이신데, 이분이 강해서를 바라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교회를 토론을 벌이는 회의소로 만들어서는 안 되며 연약한 사람들을 신문하는 법정으로 만들어서도 안 된다. 그들을 환영하는 것은 그들의 의견에 대한 존중을 포함해야만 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교회는 그곳에서 이야기하고 그곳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마음과 의견을 존중해주는 곳이어야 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우리가 이렇게 해야 됩니다. 받으라 라는 명령에 좀 순종하며 살아갈 줄 알아야 됩니다. 비록 그 사람이 믿음이 좀 약해 보인다 하더라도, 그 사람을 보면서 가까이 하기 좀 불편하고 야, 답이 없어 보인다 라는 생각이 든다고 하더라도, 그 사람이 옆에 있으면 나에게 좀 어려움이 생기는 그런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받아주어야 하는 겁니다. 주님은 받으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럼 질문이 생기죠. 왜 받아야 하는데요? 좀 어렵고 힘들고 그런데 왜 받아야 하는데요? 그것에 대한 이유는 너무나 간단합니다. 3절의 말씀이에요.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기에 우리도 그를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받으신 자를 우리가 거절할 수 있는 권한은 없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사람을 대하는 기준이 누구에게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기준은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는 하나님이 그들을 어떻게 대하시는지에 따라서 결정되는 겁니다. 어제 말씀에서 제가 삼각관계라고 이야기했던 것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이 거절하시면 우리도 거절하지만 하나님이 받으신다면 우리도 받는 겁니다. 삼각관계니까요. 특별히 우리는 나와 다른 것을 인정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인색합니다. 우리말에도 다르다와 틀리다가 똑같이 쓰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다르다라는 것은 틀렸다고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말을 할 때도 습관처럼 다른 것을 틀리다라고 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두 개는 분명히 다릅니다. 나와 좀 다른 사람이 있으면 뭐지? 하고 쳐다봅니다. 옛날부터 우리 요즘은 이제 그렇게 되지 않은 것 같지만, 그리고 그걸 인정해야 될 것 같지만, 예전부터 우리 민족은 단일 민족이다 라는 이야기를 참 많이 하면서 살아왔었습니다. 좁은 나라에 서로 밀집해서 살아가는 고밀집 사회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더더욱 그렇지 않았나라고 생각합니다. 좀 다르면 틀렸다라고 생각하는 이 문화가 우리 안에서 너무 쉽게 형성된 것 같습니다. 틀렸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은 획일성을 추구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나와 다른 것에 대해서는 불편하게 생각합니다. 근데 오늘의 명령은 이런 우리의 태도를 좀 돌아보게 합니다. 하나님은 너하고 달라도 받으라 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그 모습을 존중해야 된다는 겁니다. 왜 받아야 돼요? 다른데 왜 받아야 돼요? 하나님이 그대로 받아주셨기 때문이다. 굉장히, 굉장히 이렇게 단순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아는 것은 제한되어 있지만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압니다. 우리는 사실 우리의 삶에서 이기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다 알지 못하기 때문에 편협하지요. 하지만 하나님은 의로우시고 공정하신 분입니다. 우리는 부족합니다. 때로는 위선적이지요. 하지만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는 게 우리에게는 최선일 때가 대부분이라고 하면 안 되겠네요. 모든 경우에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르는 것이 우리의 최선입니다. 하나님이 받으셨기에 우리가 받는 겁니다. 주님이 받으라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명령을 따라가는 겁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지 않을까요? 내가 받은 사람을 너도 받아야 되지 않겠냐? 아니, 내가 너를 받았는데 네가 다른 사람을 받지 못할 이유가 뭐냐? 라고 말씀하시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주님 안에서 형제자매를 받아야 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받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질문이 들어오는 것을 우리는 4절에서 볼 수 있습니다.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누구냐? 그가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자기 주인에게 있음에 그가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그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누구기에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자리에 있는 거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종에 대한 평가, 종에 대한 권리, 그 모든 권한은 주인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른 종을 비판하고 업신여기며 받으라는 명령을 따르지 않는 것은 내가 주인의 자리에 앉겠다라는 거하고 똑같은 말이라는 겁니다. 종을 세우시는 분도 주님이시고 종을 낮추시는 분도 주님이십니다. 종에 대한 판단은 우리의 권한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너는 누구냐라는 이 질문에 대해 이렇게 대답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첫 번째 대답입니다. 우리는 주가 아니다 라는 대답입니다. 너는 누구냐? 라는 질문에 우리는 주님이 아닙니다. 내 삶의 주가 아닙니다. 라고 대답하는 거지. 우리는 나 자신이 누구인지를 잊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이 아닙니다. 따라서 우리가 할 일은 우리를 교회로 부르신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이 받았다라는 그 사람들을 기꺼이 환영하고 받아들이는 일, 그게 우리가 필요한 일입니다. 우리는 같은 주님을 섬깁니다. 그 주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한 가족이 되었다면, 그렇게 한 주님을 믿고 따르고 있다면 우리는 서로에 대한 책임이 있습니다. 주님의 부르심과 인도하심에 감사하며 서로를 용납하고 받아주어야 하는 책임 말입니다. 우리는 함께 주님을 높이는 일을 그렇게 계속하게 될 겁니다. 서로에 대한 사랑을 서로 계속해서 실천해 나가야 될 겁니다. 6절부터 보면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오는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주를 위하여라는 말입니다. 바울은 반복해서 계속 주를 위하여라는 말을 이야기하면서 이런 결론을 내립니다. 8절입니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우리는 여기서 너는 누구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두 번째 대답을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첫 번째 대답이 우리는 주가 아니다 였다면 두 번째 대답은 우리는 주의 것이다 라는 대답을 할 수 있겠네. 넌 누구냐? 우리는 주의 것이다 라는 대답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것이기에 우리가 사는 목적과 이유는 주님께 있습니다. 우리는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서 죽는 겁니다. 교회에서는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로 정치적인 견해도 좀 다릅니다. 잘 이야기를 하지 않으려고 하죠. 저는 우리 교회가 그래서 참 좋습니다.
교회에 대한 생각과 원하는 모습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이슈에 대해서 서로 의견이 다를 수도 있고 생활 방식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뭐가 중요하냐라는 이야기에 모두가 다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어떻게 표현되고 나타나든지 그 중심은 같은 것이 있다는 것을 압니다. 그 중심에는 주님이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이 주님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형제의 생각이 좀 부족해도 그 생각이 주님을 위한 생각이라면 존중받아 마땅합니다. 어느 자매의 열심과 수고가 그 행함에 있어서 좀 미흡하다고 해도 그 수고가 주님을 위한 거라면 격려받아 마땅합니다. 주님을 위한 선한 동기와 양심으로 한 일이라면 우리가 이 결과가 어떤 모습의 결과가 좀 나타난다고 하더라도 비난이나 정죄받을 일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것이 진리에서 벗어나거나 믿음의 해가 되는 일이 아니라면, 그것이 죄가 아니라면 우리는 사랑으로 받아줄 수가 있는 겁니다. 이 말을 오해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교회에서 모든 일이 다 허용되고 마음대로 해도 된다라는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교회의 질서와 서로의 덕을 위해서 조언할 수 있습니다. 서로를 성공시켜주기 위해서 더 나은 방향으로 함께할 수 있도록 사랑으로 권면할 수도 있습니다. 그 역시도 주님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나의 생각을 고집하지 않으면서 더 나은 모습이 되기 위해서 서로가 받아주고 서로가 주님을 위해서 수고한다면 내가 주님이 아니다 라는 사실과 내가 주님의 것이다 라는 사실을 잊지 않는다면 우리는 더욱더 하나가 되어서 아름다운 교회의 모습을 이루어갈 수 있게 될 겁니다. 이 아름다운 모습을 누구보다도 우리 주님이 먼저 보여주셨습니다. 나 자신이 아니라 주님을 위해 사는 것. 주님께서 먼저 그렇게 살아주셨습니다. 주님께서 먼저 그렇게 자기의 몸을 우리를 위해 내어주셨습니다. 9절의 말씀이 아닙니까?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의 주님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주님을 위해서 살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받으시기 위해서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받으시기 위해서 심판을 받으셨습니다. 그렇게 너희가 서로 받으라 라는 이야기를 주님이 먼저 해주셨기에, 따라가 주셨기에 우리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주님이 우리를 받으셨기에 우리도 서로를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받았는지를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받은 것을 생각하면 우리가 받을 수 없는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나를 받아주신 대로 우리도 받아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믿음이 약한 것보다 더 나쁜 것은 믿음이 약한 자를 비판하고 업신여기는 겁니다. 믿음이 약한 것보다 더 나쁜 것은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겁니다. 누군가에 대해서 옳고 그름을 따지기 전에 누구를 위함인지 무엇을 위함인지 주님 앞에 섰을 때 괜찮은 것인지 그것을 먼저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너희를 받았으니 너희도 서로 받으라 라는 명령을 좀 기억해야 할 겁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좀 전화 받는 것을 좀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전화를 하면 우리는 내가 그 사람과 직접 연결됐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하지만 실제로는 전화끼리 직접 연결된 것이 아니라 통신국의 기지국을 통해서 연결이 된 거지 않습니까? 바로 옆에 있는 사람과 전화를 해도 직접 연결되는 게 아니라 통신국을 거쳐서 무언가를 거쳐서 연결이 됩니다. 교회 관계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직접 연결된 것이 아니라 주님을 거쳐서 연결된 겁니다. 삼각관계 꼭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주님을 거쳐서 연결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형제 자매들을 대할 때 이 사실을 좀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눈에 보이는 형제와 자매를 대하고 있지만 사실은 눈에 보이지 않는 주님을 통해서 형제를 대하고 주님을 통해서 자매를 대한다는 것을 좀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통해서 형제 자매를 생각하고 주님을 통해서 형제 자매를 바라봐야 되는 겁니다. 주님처럼 생각하고 주님처럼 이해하고 주님처럼 대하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의 마음으로 서로를 대해야 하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가 주님을 통하면 받으라 라는 이 명령에 순종할 수 있게 되는 거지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주가 아닙니다. 또한 우리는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이 고난받으심으로 나를 받으셨습니다. 주님이 나를 받으셨기에 나도 내 형제 자매들을 받아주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께 받은 대로 우리도 서로를 받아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목장과 교회가 이러한 모습, 정말 단순하지만 이것이 실제로 일어나는 아름다운 모습으로 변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 주님, 진리는 복잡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내가 어떻게 그렇게 합니까? 주님이 해주셨으니까요. 주님, 이것이 너무 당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불가능한 일을 자꾸 주님이 해주셨으니까요. 주님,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 내가 가지고 내가 살아왔던 삶의 습관들로 나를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다 하면 그렇다고, 하나님께서 하라라고 하면 해볼 수 있는 삶을 선택해 볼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더하여 주시고 은총을 더하여 주셔서 우리 주님이 원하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 하나님 주님 때문에 제 삶이 제 마음이 더 행복해지는 그 길, 주님께서 받으라 명령하시면 딴 이야기하지 않고 받겠습니다. 내가 내 삶의 주님이 아닌, 내가 내 삶의 주가 아니니까요, 주님. 주님께 나는 주님의 것일 뿐이니까요. 이 고백들이 오늘 하루 살아가는 우리 식구들의 고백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